자, 성령에 대한 이야기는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1장 4절에 보니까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자, 1장 우리가 4절에서 성부 하나님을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리라고 이렇게 표현했죠. 그런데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지금 그 장차 오실 분은 어디에 앉아 계신 분이에요? 보좌에 앉아 계신 분. 참 그 요한계시록에는 성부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표현도 하지만은 보좌에 앉으시니 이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그 앞에는 바로 누가 있냐면은 성령께서 계시는데 보좌 앞에 계셔요. 보좌 앞에. 근데 일곱 영으로 많이 표현을 해놨습니다. 일곱 영, 또 일곱 눈, 이런 표현을 성령 앞에 이렇게 어떤 그러한 또 다른 그러한 그 이름으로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성경에 보니까 보좌 앞에 있다, 이 전치사 앞에 있다, 이것을 우리가 잘 봤으면 좋겠어요. 앞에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만 하면 가서 그 일을, 아버지의 일을 하실 분이라는 거예요. 사자죠, 사자. 이사야 63장 9절에도 보니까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사야 63장 9절에 보니까 그의 앞에 사자로 하여금 이 출애굽한 백성들을 다 안고 들고 정말 그 사랑으로 이끌어줬다. 그의 사자를 통해서 이끌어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약에서 성령이 어디 계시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사야 63장 9절에서 14절을 보니까 그의 앞에 사자로 하여금 쫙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는데요. 그 다음부터 나오는 말이 더 아주 그의 사자가 누군가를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너희가 성령을 거역했다, 반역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주의 성령을 거스렸다, 성령을 배반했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성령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골짜기에 양떼를 인도하듯이 인도했다. 이런 표현을 세 번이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표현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바로 아버지의 일을 하시는 그러한 사자다. 이걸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1장 27절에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은 어떤 그 세 가지 관점에서 기록을 했다는데, 첫째는 요한이 보았던 것, 그리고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 그렇게 19절에 보니까 나와 있죠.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세 가지 관점에서 기록하라 했는데, 지금 본 것은 뭐냐면요, 뭐 과거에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요한이 보았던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곱 촛대 사이를 거니시고 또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 사실은 요한계시록 다 해석이 되어 있어요. 일곱 금촛대 사이를 지나다니는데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예요. 우리 성도들 사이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계신다. 거죠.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성도들과 함께 계신다. 그리고 일곱 별은 뭐죠? 예수께서 붙잡고 있는 일곱 별은 바로 일곱 교회의 사역자들. 일곱 교회의 사자다 그랬는데 사역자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장에서 보면은 이 큰 틀을 우리가 빨리 캐치해야 돼요. 과거, 현재, 미래 이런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있는 일은 사실은 일곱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지금 일곱 교회가 어떤 형태를 처해 있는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며 나갈 것인가. 그리고 장차 될 일은 저는 이제 4장부터 이야기가 나오는데, 4장부터 나오니까 장차 될 일이니까 사람들은 이게 주의 재림이 임박해서 되어질 일들만 있나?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꼭 그렇게만 보지 마세요. 우리 문맥에 따라 보는 게 가장 성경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가 있고요. 또 벗어나지 않는 지혜가 문맥에 따라서 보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2장이나 13장 이런 데 가보면요. 이게 지금 언제 사건이야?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는데 주께서 재림의 그 권세를 가지시게 된 것은 사실은 구속사역을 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권세가 주어진 거죠. 그래서 구속사역에 대한 이야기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흘러나와요. 그래서 그걸 이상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런 일을 통해서 큰 틀도 이야기하고 또 좁은 틀도 이야기하는구나. 이렇게 보게 된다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로 막 싸울 게 아니라 문맥을 따라서 본다. 우리는 늘 그걸 기억하면서 문맥을 벗어나지 않도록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 3장에 나와 있는 이제 일곱 교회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는 어떤 그 배경이 좀 우리가 잘 알면 알수록 벗어나진 않겠죠. 서신을 쓸 때 보면은 되게 어때요? 그 교회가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으니까, 문제가 있으니까 편지를 쓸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문제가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안다면 사실은 서신서는 너무 쉬운 거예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지금은 편지를 잘 안 쓰지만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저희 어머니가 저희 누나들 멀리 이제 그 객지에 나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 편지를 쓰라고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막 편지를 불러주면 쓰는데 다시 읽어보세요. 그러면 읽어보면 말이 잘 안 맞잖아요. 본인이 어머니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잘 맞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땐 정말 답답했던 것을 제가 편지를 쓰면서 느꼈습니다. 근데 이 상황을 알기 때문에 금방 뭐 돈을 보내달란가 보다. 별일 없나 걱정돼서 편지를 쓴다든가 이런 식으로 어떤 그런 문제를 알고 나면 너무 쉬운 거예요. 배경을 알고 나면. 그래서 우리는 그런 부분들을 큰 틀만 보면은 2, 3장 보면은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 일곱 교회에 대한 이야기는요, 그 배경이 너무 중요해요. 배경이.
그 초대교회에서 특별히 이방인 교회들은요, 황제 숭배. 이게 전 로마 제국 전체에 다 퍼져 있어요. 황제를 숭배할 건가 말 건가. 황제와 우리 예수님과의 관계는 어떤가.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고 황제는 로마 제국의 왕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관계 설정이 잘 안 돼 있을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 그분의 법이 최우선이라는 것을 우리는 지금 계시록을 통해서 볼 수가 있고요. 또 특별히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초대교회를 괴롭혔던 그러한 이단이 있었습니다. 다른 이단은 볼 게 없어요. 영지주의 하나만 보면 됩니다. 영지주의자들은 누구냐면요, 그리스 로마 철학과 그 신화의 그 뿌리가 세계관이 바뀐 사람들이 이 교회 안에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비슷하면서 좀 차이가 나는 거예요. 또 설명이 안 돼 있는 부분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갖다가 그리스 로마 철학, 신화와 덧붙여서 그들의 사상과 덧붙여서 성경을 해석하다 보니까 성경을 많이 벗어나 버렸어요. 고린도전서 4장 6절인가 보니까 그렇죠. 바울은 그 고린도 교회가 영지주의들이 심했거든요. 그런 횡포가 심했는데 기록된 말씀을 벗어나지 말라 그랬어요. 그 말씀을 벗어나지 마라. 그 안에서 우리가 너희에게 전해준 전통, 그 말씀 안에서만 머무르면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그나티우스라는 사람이 108년, 계시록이 쓰여진 지 10년 정도 후에요. 그 안디옥 주교로 있다가 로마로 압송됩니다. 그래서 순교를 당하는데 이 이그나티우스가 이 소아시아를 지역을 지나가면서 7교회에 편지를 보내요. 7교회, 에베소, 서머나, 빌라델피아 뭐 이런 교회들한테 편지를 보내는데요. 무려 간격이 얼마 안 돼요. 계시록과 쓰여진 간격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 계시록 당시에 기록할 당시에 교회들이 처한 어려운 문제들을 갖다 다 자세히 설명해 놨어요. 근데 읽어보면요, 편지가 그렇게 막 분량이 어마어마하진 않습니다. 물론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는 7절밖에 안 되잖아요. 그보다는 훨씬 많아요. 그래서 자세하게 써놨어요. 에베소 교회가 지금 현재 영지주의로부터 후유증을 앓고 있는데 떠났던 사람들이 돌아온다면 받아주도록 해라. 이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많이 어지럽혔지만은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받아주어라. 이 영지주의가 아주 심하게 이 초대교회를 공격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 교회는 니골라당이라고 하죠. 니골라당 6절에 보니까 니골라당이 들어왔는데 이 니골라는 초대교회 일곱 집사의 마지막 번째, 일곱 번째로 이름이 나왔던 사람인데 이름이 장황해요. 설명이. 우리 가룟 유다 보면요, 12 제자 중에서 몇 번째 늘 기록했죠? 마지막 번에 기록했는데 가룟 유다만 설명이 장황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판자라 해가지고 쫙 돈궤를 맡았고 어쩌고저쩌고 막 설명이 장황해요. 근데 니골라가 설명이 장황해요.
사도행전을 보니까 니골라에 대한 이야기가 장황한데 유대교에 입교한 자로서 쫙 다른 사람은 이름밖에 안 나왔는데 니골라만 쫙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니골라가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지만 나중에 이 복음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영지주의에 빠졌어요. 그래서 유세비우스라는 그러한 초대교회 교회사를 처음 기록했던 유세비우스가 이 니골라가 누구냐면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었던 그 니골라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칭찬만 받고 있는요, 서머나나 빌라델피아 교회도 사실은 영지주의 공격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이그나티우스 편지를 보니까. 그러나 그 교회들은 그것을 잘 이겨냈던 것 같아요. 큰 후유증이 없이. 다른 교회들은 대부분 후유증이 많았단 말이죠. 에베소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도 약간 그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을 놓고 본다면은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인가를 우리가 좀 더 심도 깊게 볼 수가 있고요. 중요한 것은 여기서 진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건 뭘까요? 일곱 교회에 나온 이 문제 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지금 쉽게 말하면 영지주의에 관련돼 있다. 그래서 복음을 떠날까 말까, 어떤 사람은 떠났어요. 복음을 다 떠나버렸어요. 처음 전해준 복음에서 완전히 벗어난 사람도 있고, 또 떠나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거기에 젖어가는 사람도 있고, 부류들이 있겠죠, 각각. 그래서 우리가 2장에 보니까 에베소 교회에서 처음 사랑을 상실했다 이렇게 했는데, 처음 사랑이라는 게 어떤 신앙적 감정 이런 게 아니라 사실은 복음을 전했던 그 복음에서 떠났다는 이야기예요. 이그나티우스 편지나 또 폴리갑이 쓴 편지나 이런 거 보면 처음 말씀, 처음 사랑 이런 게 나와요. 또 우리 요한 일서도 얼마나 가깝습니까? 계시록하고 불과 쓰여진 지가요 6년밖에 차이 안 나요. 거의 주후 90년경에 쓰여졌어요. 그래서 얼마 차이가 나지 않는데 전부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영지주의 이야기. 처음 말씀, 처음 사랑. 다 이게 뭐예요? 영지주의, 지금 영지주의자들이 와서 무너뜨리려고 했던 그것을 지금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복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니까 그 처음 말씀에서 처음 사랑에서 떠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버가모 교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 15절에 보니까 영지주의자들의 그러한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고요. 또 두아디라 교회도 보니까 그렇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도 이세벨이라는 그런 자칭 여선지자가 있는데 이세벨이 교회를 미혹하고 있는데요. 그 미혹하고자 하는 그런 이세벨이 어떤 자냐. 그래서 그 음행의 제사를 지내고 거기서 뭐 음식을 먹어라. 마음대로 먹어도 상관없다. 어떻게 보면 음식 문제로만 우리가 이것을 볼 게 아닙니다. 음식 문제로만 볼 것이 아니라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건 뭐냐면요. 그들이 지금 어떤 제사를 드리는 데 갔는데 그들은 그게 뭔 상관이야. 그냥 먹어.
이건 하나의 그냥 의식이야. 의식이니까 먹고 자유로워. 자기들은 그러한 신령한 지식을 가졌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매이지 않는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넘어뜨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지혜롭게 접근했으면 합니다.